출애굽기 3장 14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있는 분이라고 표현하는 것으로 그분의 영원성과 불변성 그리고 신실성을 나타냅니다. 그분이 한번 약속하신 것은 변치 않으신다는 거죠. 요한복음 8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주님께서는 자신을 내가 있느니라고 표현하심으로써 자신을 구약의 하나님과 동일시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표현이 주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임을 정확히 이해했기 때문에 그들은 돌을 들어 주님을 치려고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4장입니다. 십보라가 차도를 취하여 그 아들의 양피를 베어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가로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한 이유는 그가 할례를 아들에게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율법은 죽이는 것임을 드러냅니다. 누구든지 율법 아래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아내 십보라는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여 피를 통한 중재를 하였습니다. 피 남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들 부부가 피로 인하여 맺어진 관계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십보라는 아들의 피로 말미암아 그 남편의 목숨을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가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한 것을 나타냅니다.